하고 압력 싸움 아닙니까?
저 받침대 걸어서 쓰면 편합니다. 아, 이번에 계신 분이 조금 불편하겠네.
아예.
저 통, 자, 밑밥 놓기가 불편하겠네.
아, 네.
천천히. 아니, 밑밥 놓기가. 들물 두 시간 남았어. 들물 보려고 지금 빨리빨리 지금 합니다. 지금 두 시간, 두 시간밖에 안 남았어. 어, 채비하고 나면 한 시간 반 정도 물 갈 것 같습니다. 빨리 해야 됩니다, 지금. 음. 안녕하십니까, 장수입니다. 오늘 시월 십칠일입니다. 지금 동풍 계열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잔파도도 있고, 물은 잘 갑니다. 날씨는 흐리고, 낚시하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. 어제는 너무 더웠습니다. 어, 지금은 구름도 많이 끼가 있어서 오늘은 그래도 시원하게 낚시할 것 같습니다.
오늘 그래. 앞에 올 것 같더라.
어, 야, 야, 걸렸어요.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처리하면 된다.
아, 그냥 지금 줄, 줄 내려야지.
어?
예, 아니, 아니.
아니, 목 좀 잘라주고 뭐 하든 하면 처리가 되잖아.
삼킨다.
어차피 쌍인데.
잘라.
쌍이다.
예.
사장님은 요 자를게요.
예? 옆날개입니까?
예.
예.
이거를. 야.
형님, 난 안 찍어 죽깁니까?
일로.
갈치 왔다, 갈치.
어?
갈치 왔어.
할 좋아.
이거 어렵네.
맞나, 고기?
사 분 같다. 삼십 한 금방 되네. 오세요. 몇 중이야, 몇 중이?
이, 어, 보지 어디 학교?
응?
어디 학교?
나 꼬리 할게. 위에 꼬리. 왔어. 왔어, 왔어. 일 번 왔어. 아니다. 이 번 왔어, 이 번.
자, 두 번째 포인트. 포인트 되자마자 십 분 만에 첫 입질 받았습니다. 지금 고기가 어장마다, 어장마다마다 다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올라온다.
아이고, 사십삼. 아이고, 좋다. 어이, 좋다.
야, 이제 생겼네.
이것도 삼킨다.
응. 생겼네. 와. 이 표시가 뭐고?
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. 일 번, 아, 참, 이 번 사장님 아무것도 없는 거.
남나.
일 번 사장님은 옆날개.
자, 오늘은 어 대부분 씨알급입니다. 씨알급. 씨알이 다 사십에서 오자급입니다. 어, 지금 초날물 시작하니까, 아, 이 물만 가면은 이 자리도 대물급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어탐 기록에는, 음, 저희들이 기록을 하긴 하니까, 어, 고기 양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 미끼는 옥수수 안 쓰고 크릴로 지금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잡어 붙으면, 음, 옥수수로 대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크릴입니다.
와, 사장님, 아이고야. 진짜, 일 번 저기,
우와.
이 번, 이 번.
이야, 이번 사장님 오늘 막 히트다 히트.
아이고,
대박이다. 에, 잘 나오네.
아, 이제 사장님 이제 다시 접어야 된다. 이제 세 마리 잡았다.
자유도 좀 선물 온대.
아, 걔도 좋아. 사십 장인데도 진짜 좋다.
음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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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후진. 사람이 뒤로 후진 더. 할 때는 뒤쪽으로 확 걸어가라고.
삼겠습니다.
시원하게 하네.
그러니까 잘한 게 제일 시원하지.
작은 거는 겁없이 확 때려.
그렇지. 왔다 왔다. 크다. 크다 이거. 와, 크다. 크네, 크다. 그렇지.
오자, 오자. 와, 진짜 저 선상가 있었어. 이거 와. 야, 맞지? 신기하다.
내, 내 옥수수 갖고 나라 빗거든.
보수 비행다, 이거.
옥수수가 큰 게 무는가 봐. 뭐 다른 데가 놀았구나. 나는 저기도 다 놀았는데.
아, 저, 한 마리 그냥 나와 있길래 밖에. 다 들어가신 줄 알고. 어? 아, 되게 사시네, 이거.
이가 계속 연타스 들어옵니다. 그럼 놔둬비라. 다 왔다.
사장님 다시 몰라. 양옆으로 그래서.
지금, 지금 날물 한 한 시간 반, 반 정도 진행했는데, 어, 저 뒤에서 오자급 하나 나오고, 어, 삼십오 정도 사이즈 한 두세 마리, 사자급 한 세네 마리, 뭐, 한 십여 수는 한 것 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나
아, 어제는 많이 더웠는데 오늘 시원하고 좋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시원합니다. 지금 앞에 분들은 그릴로 잡고, 뒤에는 지금 전, 저는 옥수수를 많이 쓰고 있고, 잡어도 있고 감성돔도 있고, 막 활성도가 엄청나게 좋습니다. 자,
그냥, 그냥 오니까.
아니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말 안 사겠다.
말 안 세게 죽어. 입 주변에 땡기면 안 돼. 입 주변에 그게 있다고, 신경이 있다고.
아, 그래. 어.
입 주변에 신경이 있는데, 그 신경을 건드릴 뺀다, 이거 땡기면. 지금 이래 하지. 그러면 지금 줄 땡기신다, 이거. 이라도 죽어. 빨리 그걸 잡아줘야 되는 거야. 어, 목 좀 짝짝하던데. 어, 이, 말 안 물고 있잖아.
아, 먹고 있네.
예. 입질 그만큼 약았어, 지금.
고기가 딱 물고 있어.
안 가보려고 하면 왼쪽으로 빼냐면 아깝는데 고기는 가는 방면에서 안 가보려 빼는 거지. 옷을 다 써.
옥수수 주면 되면 나도 있어. 나도 내가 줘. 주면 되지 뭐.
그냥 그거 별로지. 아까부터 났네. 삼십오. 못 날리고. 사자 안 되려고 하면. 목비 나갈 것 같다. 내가 상관없어.
자, 중물 중날물입니다. 중날물인데 지금 고기가 웬만큼 빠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한 이십 마리 한 것 같은데 더 이상 입질이 조금 떨어지는 분위기입니다. 분위기라서 다 빼고, 자, 삼 차 포인트로 이동합니다. 삼 차 포인트 가서 다시 한번 해보고 한 두 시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시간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음, 현재 수온이 이십오 점 삼 도입니다. 어제, 예, 어제는 이십육 점 삼 도였는데 일 도 떨어졌습니다.
아침이랑 똑같은데,
일 도 차이에 그런지 입질이 엄청, 엄청, 엄청 약하게 들어왔습니다. 예. 예. 그거 아니다, 그거 아니다, 걸려있다. 자, 오자마자 첫 입질 바로 받습니다. 자, 배 대고 십 분 만에 지금 입질 받았습니다. 자, 여기 어장입니다, 어장.
아니, 작아졌다, 갑자기. 치면 되겠지.
오, 사십, 사십일이 되겠다.
아, 뭐 칠.
이 자리에 어제도 이 옆에서 해봤는데, 어, 지금 이 포인트는 중물 넘어서 입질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초물에는 입질이 별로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물을 떼서 왔는데 오자마자 입질을 바로 받았습니다. 지금 뭐 물은 유속은 엄청나게 갑니다. 흘러오릅니다 지금. 네, 앞에서 바람이 불어서 물 흐름하고 계산이 조금 차고 나가지고 지금 포인트가 좀 가깝습니다. 가까워서 던지는 거는 뭐 멀리 안 던지고 바로 앞에 톡 던지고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던지 바로 앞에. 이 정도 던지도 입질은 들어옵니다. 자, 이 내, 내릴 때만 이렇게 천천히 잡고 내리면 됩니다. 응?
내가 통했, 뭐 통했는데, 이중에 한 개가. 솔직히 어디다.
여섯 개, 여섯 개 되는데, 씨발, 배치 잘못했나?
그래, 안 그래. 막 더울 때, 필요할 때 햇빛 양이.
내는, 내는 대도 안 던지는데 저 지 혼자 분리가 있다.
예?
야, 그러니까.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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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<laughs> 자동이다, 자동.
입질 아이가 그만 좀. 꾸불 가던데. 살겠다.
또 라면 밥, 라면 먹는데 또 입질, 어제도 그렇더만. 라면 먹다가 다, 아, 어제도 막 라면 먹다가 라면 다 퍼졌는데, 오늘도 또 라면 먹는데 또 시작인 것 같습니다.
사람 아니다.
작고입니까? 응, 앞에는 감시. 아무것도 안 잘랐지.
예.
잘랐나?
아무도 안 잘랐어요.
꼬리, 아니, 꼬리, 꼬리. 입질이가. 고기가. 입질이가 근데 같이 걸리는가 봐. 겁이 안녕. 고기가, 이거 걸림이가 할 수가 있나?
없네. 잠깐만, 잠깐만, 사장님.
또 한 마리 나옵니다. 사십오 정도 되겠습니다. 사이즈 좋다. 오늘 사자 이상이 상당히 오늘 계속 온다. 지금도 도장. 지금 오늘 일곱 물. 예, 예. 그, 그, 나 심심하고, 추석 다음부터 일곱 시간 하고 왔는데, 내가 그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. 창조호TV. 지금 바로 그, 아, 아들인데 틀어달라 해서. 어, 그러니까 그거 내가 싹 다 올려놨습니다. 매일매일 하루하루 거 다 올려놨습니다. 예. 음, 한번 오면서 좀 잘 됩니다. 다음 주에 오시죠. 어, 이번 주는 자리 다 찼습니다. 예. 어, 다음 주 이후에 오면 됩니다.
야, 두 개나 던져.
야, 힘 좋다. 야, 사이즈 좋겠다.
이거 두 개, 지금 두 개 다 끌고.
예. 예. 여기에
그거 하나 뽑으니까.
어, 내가 내가 우찌 해야 되겠습니까? 우찌 얘기해야 됩니까? 차 타고 와야지. <laughs> 오자 오자 완전 오. 야,
야, 사장님. <laughs> 막판 히트 햇빛네. 야, 좋다. 씨. 막판 홈런 칩있다. 막판 홈런이다, 이거는.
입질 어떠하던데 딱딱하던가.
깔짝깔짝이더라고. 이게 큰 게, 작은 게 북 받고, 큰 게 깔짝깔짝이라.
와, 입질 왜 그러노? 네? 쪽대죠.
자, 중물 넘었으니까 대물들이 움직입니다. 오, 좋다. 하이! 하이! 자가집이다.
아,
자가집 있어. 사십 대 같다. 바쁘다. 바쁘다, 바빠.
어제 그물대가 맞네. 예, 밤물대. 예. 어, 사, 사장님, 저, 내 안 잘랐다, 꼬리 형님. 예? 옷자 안 잘랐다, 옷자 그거, 고기. 나 기록 못하는데. 나도 지금. 배 밑에, 배 밑에, 예, 배 밑에. 아니, 형이 배 밑에 아이가. 아, 그 배 밑에고. 형님, 옷자 그거. 예. 옷자 그거 잘했어. 녹화만 했어요. 그렇죠, 자꾸 이거 치.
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음, 지금 철수 직전인데 한 마리 받았습니다.
아, 갑피탕이, 아,
아이씨. 그 왜 무릎을 꿇러? 무릎을 꿇는 게 고기 더 진다 이가.
날라가고 뭐 따, 날라가고
아, 네가 무릎을 꿇는다 그러면 졌다는 소리야 이가.
졌다 그래.
아,
한번 놓지, 또 한번 타야지 이제.
<laughs>
하고 뭡니까? 무슨 하고.
카고 카고.
오, 쏘네. 오, 씨알. 씨알 보이는데. 와, 이거. 어이.
대박!
아이고.
오,
방생하면 이거 다 잡았다.
요쪽으로 가.
굉장히 많이 잡았다.
그, 뭐, 요리 보라. 요 보라, 요게.
아니 뭐 상당히 많이 잡았다.
한 마리 바꿔먹을까?
와.
어? 감시하고 물하고 바꿔먹자.
누랑 의에 바꿨네.
아니 장난을 한 달 내도록 이리 잡으면은 개 없는 거 아이가 다음에.
네, 자, 안 잡을까, 이거.
야, 한 달 내도록 유튜브에 이리 올라오는데. 대박, 진짜로, 와.
들어갔노? 엄청네, 씨알.
아니, 아니.
말 무서워, 됐, 됐, 됐다. 자, 오늘 고기입니다.
여기
자, 오늘 고기.
아니, 그에서 안 보인다, 지금.
야, 이, 그럼 얼음을 이어 가야 될 거 아닙니까?
어.
얼음도 가왔어요.
그러니까 이거 갖고 온 거 조그만 거 하나 가져왔는데.
야, 미리 잡을 거 예상하고 가져왔네.
아니, 거기는
야,
뭐 어떻게 좀 가져가기는 가져가니까.
오늘, 오늘 단체 회식 해야 되겠네. 그거는, 저, 이거는 꼬랑지 포시를 해갖고 담아 있어. 그러면은, 예.
어, 따로 담아서.
자, 오늘도 마무리 합니다.